자, 이 발목을 잡고요. 이 발은 바깥으로 밉니다. 밀고요. 이 다리로 못 가게 쭉 막는 거죠. 막으면. 안녕하십니까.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릎이 못 움직이시는 70대, 80대 어르신들, 이분들이 무릎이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테크닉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예전 영상에 무릎뼈 이 부분을 마사지하고 움직여라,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앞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주 중요합니다. 움직이게 하고, 왜? 이게 움직여야, 무릎뼈가 움직여야 무릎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무릎이 안 움직이시는 이 어르신들은 보면 이 무릎뼈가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릎이 안 움직이는 겁니다. 이와 똑같은 크기로 아주 중요한 테크닉이 하나 있습니다. 이 테크닉은 어깨 오십견, 무릎, 그 고관절의 오십견의 테크닉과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렛대 원리가 되겠습니다. 이 굳어져 있는 이 무릎 관절을 어떻게 하면 이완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 확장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입니다. 물론 제일 좋은 거는 그 부분을 가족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혼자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가능하면 가족분이 해주시고, 안 되면 본인 혼자 하셔야 되는데 혼자 하시기는 무릎이 아프신 분은 사실 하기는 어렵습니다. 원리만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릎을 여기에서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관절낭을 좀 넓혀주는 거 하나랑 그 무릎에서 제가 제일 중요했던 근육이 대퇴직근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대퇴사두근, 이 허벅지 근육이거든요. 두 가지를 목표로 하고 있는 테크닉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 무릎이 안 굽혀지지 않는다, 펴지지 않는다 라고 할 때 보면 자, 이걸 엎드려 누우시고요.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분명히 누군가 하는 게 좋습니다. 해주는 게. 그렇지만 지금 제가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혼자서 합니다. 자, 이 무릎을 굽히고요. 무릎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면 안 되고 정확하게 가운데 일 수 있게 자, 이 발목을 잡고요. 이 발은 바깥으로 밉니다. 밀고요. 이 다리로 못 가게 쭉 막는 거죠. 막으면 쭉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허벅지가 엄청 아픕니다. 아프고 무릎이 잘 움직이시는 분은 이 무릎 관절에는 통증이 없습니다. 그런데 무릎이 못 움직이시는 분은 이 무릎 관절에 허벅지 근육도 엄청나게 아플 뿐만 아니라 이 무릎 관절에도 엄청난 통증이 옵니다. 근데 무릎을 못 움직이시는 분은 사실 이 굽힐 때 아까 저는 많이 굽혔잖아요. 여기 90도 이상 굽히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90도 이상이 굽혀서 밀면 아마 자지러지는 소리가 날 거예요. 그러면 이 허벅지 있는 근육을 회복시키는 거 하나랑 이 무릎 관절낭을 단축돼 있어 꽉 붙어있는 이 관절낭을 펴주는데 쉽겠냐 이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자주 이것도 해주셔야 됩니다. 대신 그 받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아프니까 자녀분이 너무 강하게 밀면 못합니다. 아파서. 정말 우신다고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자꾸 미는 겁니다. 밀기만 해도 많이 아파요. 대신 이거를 매일매일 반복해 주시면 분명히 많이 가벼워져요. 자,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하나는 무릎 이 뼈 자체에 대해서 마사지하고 운동시키는 거 하나. 하나는 엎드려 누워서 이 무릎 관절을 확장시키는 거. 그리고 대퇴근을, 허벅지 근육을 회복시키는 거. 두 가지 테크닉이었습니다. 무릎이 안 움직이시는 70대, 80대 어르신들한테는 정말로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꼭 따라해 보십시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